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하모니카에 대해서 계속 배우고 있는데요. 벌써 다섯 번째 시간이 되었어요. 많이 배웠나요? 하모니카의 기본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도는 도, 미, 솔은 불고, 레, 파, 라, 시는 마시는 거예요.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도 불고 레 마시고 미 불고 파 마시고 솔 불고 라 마시고. 근데 마신 다음에 부는 음이 와야 되기 때문에 라 다음에 도가 오게 됐어요. 시는 어디냐? 라하고 시를 마시게 되면 소리가 겹쳐나겠죠? 그래서 라다, 라는 마시고 그 다음 부는 음이 온 다음에 시는 뒤로 갑니다. 이것들은 좀 연습 노래를 통해서 계속 익히게 될 것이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도미솔은 분다. 그리고 하모니카는 악기니까 이빨 닦고 오셨죠? 그럼 우리가 지난 시간 네 곡 중에 한 곡만 조금 복습을 해볼게요. 도미솔, 도미솔, 랄랄라, 솔. 어, 이 부분을 보면, 악보를 보면 도미솔, 도미솔은 셋 다 부는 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불면서 샥샥샥 악기를 왼쪽으로 샥 밀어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자, 쉽죠? 저만 쉬운가? 자, 상위 일반 아이들은 쉽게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한 장을 더 넘겨보면 아침이라는 노래가 나오죠. 이 아침이라는 곡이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는데 조금 빠른 음이 나와요. 그러면 하나씩 천천히 제가 불어드릴게요. 되게 차분하고 느리게 하는 곡인데 여기에서 조금 포인트, 이 곡의 포인트는 두 번째 줄에 파, 미, 파가 좀 빠르잖아요. 그래서 마시고 불고 마시고 이때 손이 살짝 살짝 옆으로 움직여 가면서 내는 게 되게 이 곡에서는 조금 유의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미, 레, 미. 그리고 여기 악보를 보시면 여기 숫자 밑에 줄이 쳐져 있을 거예요. 이 빠른 음에 요거는 이제 줄이 있으면 이제 팔 분음표란 뜻이에요. 사 분음표 아니고 팔 분음표 반박자. 그래서 이 부분은 어, 그 빠른 부분은 좀 능숙하게 하는 연습이 필요하겠네요. 그래서 두 번째 줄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여세를 몰아 조금 비슷한 느낌으로 가는 노래 주먹쥐고, 이것도 조금 중간에 팔 분음표가 나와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능숙해지면 쉬워요. 그래서 한번 쌤 불어줄게요. 자, 쌤도 약간 잡소리가 섞이고 실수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이 정도만 불어도 여러분은 괜찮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도 미레 불고 마시고 살짝 움직이고, 그 다음에 솔파 솔파 불고 마시고, 그 다음에 레도레미도 마시고 불고 마시고 불고 불고 솔파 미, 이걸 연습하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미레도 미레도 도레미. 자, 이런 것들을 조금 익혀주면 굉장히 능숙해지겠죠. 그러면 한 장 더 넘겨서 이번에는 비행기. 이 비행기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잘할 것 같아요. 떴다 떴다 여기서 미레 여기 보면 줄이 있잖아요. 이 밑에 줄. 요거는 팔 분음표. 우리가 팔 분음표는 꼬리가 달려 있잖아요. 꼬리가. 꼬리가 달려 있는 걸 하모니카 그 숫자보에서는 이렇게 줄을 하나 친답니다. 알아두면 좋아요. 중요해서 줄을 그어놓은 게 아니라 팔 분음표를 나타내는 것이에요. 자, 비행기. 여러분 잘 아는 비행기.
자, 여기에서 또 하나 알아두면 좋은 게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두 박자를 나타내는 이분음표가 있죠. 이분음표를 숫자보에서는 숫자에다 여기 줄을 하나를 더 그어줘요. 한 박자 더 가라. 여기도 한 박자 더 가라. 그럼 맨 마지막에 여기는 세 박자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짝대기가 두 개 더 쳐져 있어요. 한 박자 더 가라, 두 박자 더 가라. 이해하시겠죠? 요거는 조금 쉬운 거. 그 다음에 드디어 우리가 베토벤 곡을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은 베토벤의 환희의 송가를 지금 하게 됩니다. 두근두근두근. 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한번 해드릴게요. 시작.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앞부분의 초보형이고요. 나중에 우리가 조금 잘하게 되면 웅장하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는 주법이 이 책 뒤에 나와요. 이거는 엘토, 소프라노 두 음을 같이 하는 거예요. 나는 미미파솔이랑 도미를 같이. 하지만 지금 재밌으라고 불어준 거죠. 이 곡에서는 우리의 수준에서는 깨끗하게 이렇게 깨끗하게 불어주세요. 자, 영상은 여기까지고 우리가 하모니카를 익히는 방법은 배운 것보단 연습이 더 중요하다. 사실 원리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네 곡을 열심히 복습해서 씹어 먹어야 돼요. 자, 그럼 안녕.